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오늘도 에스피지 가져왔습니다. 자, 에스피지가 어제 전일자에 장대 양봉을 뽑고 오늘 또한 강력한 수급이 개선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갔죠. 자, 이제 52주 신고가를 갔는데 이제 마지막 남은 건 역사적인 고점 라인대를 돌파를 할 것이냐, 요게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제가 오늘도 에스피지 매매 전략 짜드릴 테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도 에스피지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23시간 전에 올려드렸는데, 자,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부탁드리겠고요. 자, 댓글도 달아주셨는데 달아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 제가 어제 영상 찍어드리면서 어제가 38,000원 부근에서 17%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고, 자, 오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줬는데, 자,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자, 보시면, 자, 오늘자에 외국인과 기관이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고 개인들이 엄청나게 털렸거든요. 자, 근데 자세히 보시면, 자, 오늘 자세한 수급을 좀 살펴볼게요. 자, 어제도 투신이 들어왔고 오늘도 투신이 들어왔고, 자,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사모펀드 그리고 투신, 얘네들이 투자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주가를 한번 올릴 때 한 방향성으로 내리 올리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투신이랑 사모펀드의 이 순매수 물량을 항상 체크를 하는데, 게다가 외국인까지 이 냄새를 맡고 들어왔다는 게 중요하고, 자, 최근 한 달간의 순매수세를 보면요. 자, 개인들은 200억치를 팔고 외국인 기관이 쓸어 담았다는 거죠. 자, 그동안 에스피지가 큰 재미를 보지 못하고 다른 로봇주들이 대세 상승을 가져갈 때 이렇게 매집 형태를 가져간 다음에 모든 이동평균선의 수렴 그리고 완벽한 정배열을 통해서 시세를 내뿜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저는 이 역사적인 고점 라인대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 먼저 차트 패턴이 완성이 됐는데, 자, 제가 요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왼쪽 바닥이 만들어지고 반등을 시도합니다. 그러나 앞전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돌파를 실패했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W 패턴 쌍바닥의 흐름으로서 완벽하게 추세 전환을 했고 바닥을 잡아놨다. 그리고 가운데 고점을 돌파를 하는 캔들이 나오면 여기서는요, 고점이 아니라 시세의 시작점이 돼요. 요 라인대를 돌파하는, 게다가 강력한 수급까지 따라 들어오면서, 자, 이제 요 라인대, 자, 오늘자에는 살짝 미치지 못했는데, 자, 수급과 이 시장 분위기가 점점 만들어졌죠. 자, 제가 공부방에 11월 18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최근에 AI 거품론 하면서 기술주들이 많이 떨어졌고 국내에서도 여러 기술 종목 그리고 미래 성장주들이 조정을 많이 받았죠. 자, 그런데 이 AI 거품론이란 것은 자, 본격적인 상용화와 함께 지나가는 가십거리로 남을 것이라고 제가 판단한다고 이틀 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오늘자 새벽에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된 거 다들 아시나요? 자, 실적치를 보면은 엔비디아의 이 성장성 차트를 한번 보세요. 실적이 발표되고 났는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면서 시간외에서 5% 상승을 하면서 자, AI 거품론이라는 의견들을 다 불식시켰다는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항상 이런 것들을 토대로 미리미리 판단을 하고 공부방을 이렇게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에스피지는 어제도 제가 뉴스를 공부방에 올려드렸어요. LG 사이언스 파크와 로봇 고효율 액추에이터 감속기 기술협력 MOU를 체결을 했는데, 자, 이 LG는요 현재 로봇에 굉장히 진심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 다들 아시나요? 자, LG가 자, 로보티즈 그리고 로보스타엔 1대 주주고요. 로보티즈엔 2대 주주, 그리고 국내에선 엔젤로보틱스까지 지분 2대 주주로서 그 자리를 공고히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 LG가 로봇에 굉장히 진심인 모습을 보이는 와중에 자, 감속기 전문 기업인 에스피지에 주목을 했다는 거죠. 이 기술력 자체가 굉장히 뛰어난데, 자, 로봇 쪽에서 감속기 흑자가 나는 기업이 없어요. 자, 에스피지 빼고는 없는데 그동안 에스피지가 요 라인대에서 현대의 감속기 기업 인수설에서 급반등을 했지만 여기서 제대로 된 인수가 나오지 않으면서 하락을 했다가 완벽하게 바닥 패턴을 만들고 나서 돌파를 했고, 이 굉장히 강력한 월봉으로서 연속으로 2개월 연속 강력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그 말은 이제 여기 라인대만 돌파하면 엄청난 대세 상승이 열린다는 거고, 자, 에스피지의 현재 시가총액은 9,300억인데, 자, 같은 동종업계의 하이젠 R&M이 약 1.5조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하이젠 R&M은 1.5조인데, 자, 못해도 하이젠 R&M의 시총은 잡아야 된다. 자, 이 에스피지는요, 제가 6월 23일부터 추천을 드렸어요. 27,700원. 자, 현재 구간 대비해서 27,700원이면요, 완전한 바닥 구간에서 추세를 돌려 나갈 때 제가 추천을 드려서 50%의 수익을 드렸다는 거죠. 항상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자 이렇게 장대양봉 나온 펩트론이라는 비만치료제 1등 종목이 있는데요. 제가 이 종목도 완벽한 추세 전환 11월 12일에 29만 4천원에 실시간으로 매수 신호를 드렸다는 거죠. 자, 29만 4천원이에요. 자, 29만 4천원이면 완벽하게 추세를 전환하는 시점에 자, 무려 일주일 만에 30%의 수익이 났고요. 역사적인 고점 라인대를 돌파하는 강력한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게다가 수급 또한 개선이 됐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중요한 것도 올려드리는데, 자, 엔비디아가 컨퍼런스 콜을 진행을 했는데 이 내용 중에 한번 보시면요, physical AI 그리고 로보틱스 등이 회사의 차기 동력이다 하면서 수조 달러 규모의 기회가 될 것. 근데 어떻습니까? 이 엔비디아는요, 최근에 삼성전자와 휴머노이드 관련 협력을 한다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는데 그 삼성전자의 자회사 레인보우 로보틱스한테 감속기를 공급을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피지가 이 기술력 그리고 빅테크와의 연계성까지 부각을 받는 것이고, 자, 제가 이런 것들을 100% 무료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를 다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구독자분들이 입장하셔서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 받아보고 계신데 이런 정보들이 좀 떨어지면 자, 우리가 수익 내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들과의 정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을 보완하고자 이렇게 100% 무료 공부방 운영 중이니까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보이시는 010-8346-2138로 문자 1번 전송하시면 제가 초대 링크를 발송을 드릴 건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자, 저는 항상 공부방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데, 자, ABL바이오 최근에 일라이 릴리한테 지분 투자 기술 이전까지 받으면서 엄청난 시세를 내뿜고 있는 거 아시나요? 자, 보시면 ABL바이오가 제가 94,000원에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시면 현재가가 17만원이에요. 자, 근데 제가 언제 추천드렸죠? 자, 8월 26일자 94,000원인데, 자, 8월달이 요 라인대고요. 94,000원입니다. 자, 요 정도 구간인데, 자, 이렇게 두 배 가까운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종목이 제가 추천하자마자 바로 갈 수도 있고 요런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갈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몰빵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저와 맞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나는 주식을 이제 여러 개의 종목들을 포트를 나눠서 이렇게 핵심적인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들만 투자하고자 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무료로 이렇게 정보 나눔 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실시간으로 정보, 이 실시간 정보에 대한 이 구독자님의 수요를 파악하고 이렇게 운영 중이니까요. 참여하실 분들은 보이시는 번호로 1번 전송하시면 제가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로봇주를 투자를 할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빼먹을 수 없는데, 최근에 역사적인 고점 라인대를 돌파를 하는 시세가 나왔다가 시장 하락과 더불어 밀렸단 말이죠. 자, 근데 최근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보면 21선 부근에서 5일선, 11선의 모든 이동 평균선을 수렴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60일, 121선의 완벽한 정배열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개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산 것처럼 보이지만요, 요거를 자세히 뜯어보면 요렇게 볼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여기가 한 달치의 누적 순매수량인데, 자, 개인들은 한 달치 평균을 내면요 430억을 매도를 했고 그 물량을 외국인 기관들이 가져갔다는 거죠. 결국에는 최근에 조정 구간에 개인들이 매수세를 많이 보였지만 결국에 이 주가 랠리를 올려 나가는 건 외국인과 기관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요런 포인트를 주목드려서 공부방에 실시간으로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자의 로봇 종목군에 또 강력하게 흐름을 보인 종목이 있는데, 자, 한국 PIM이에요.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습니다. 2,400억 정도 되는 기업인데, 자, 제가 이 종목도 2만원 이하에서 쓸어 담으라고 신호를 드렸었어요, 공부방에. 자, 근데 최근에 오늘 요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한국 PIM이 대기업과 휴머노이드 로봇손 상용화 논의를 하고 있다. 마이크로 MIM 기술로 저거를 만든다는 건데, 자, 로봇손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요것도 4월 10일부터 17,000원에 말씀드리면서 2만원 아래에서 세력이 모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모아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17,000원 부근에서 현재까지 얼마입니까? 자, 무려 2배 넘는 수익을 제가 공부방에 선물을 드렸어요. 100% 무료로 제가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에스피지 차트 분석을 제대로 해드릴게요. 자, 에스피지는 요 라인대가 강력한 저항 구간인데 요 바닥의 박스 구간까지는 완벽하게 돌파를 했고 거래량 그리고 수급 개선까지 나오면서 완벽한 추세 전환의 신호를 축포를 여기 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건 이 앞전 라인을 바로 돌파하느냐 아니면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하고 돌파하느냐인데, 자, 지금 현재 완벽하게 컵의 패턴이 나왔고 여기서 손잡이를 만들고 조정을 받으면서 갈 것인지 바로 손잡이 없이 급등이 나올 것인지, 자, 내일자 실시간 흐름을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신호 받으실 분들은 공부방에서 제가 드리는 신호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지금 장 종료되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 보통의 종목은요, 컵을 만들고 여기서 저항 구간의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단봉 캔들을 만들어가면서 옆으로 좀 쉬어가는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 이동평균선이 주봉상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수렴하면서 올라오겠죠. 자, 그러면은 이 이동평균선을 훼손하지 않고 다음 조정을 받은 뒤에 이런 식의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손잡이 부분을 돌파하는 게 가장 정석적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 세력들이 재료를 빨리 써서 수익을 내고자 하거나 아니면 이 종목의 힘 자체가 너무 강력하다면 바로 이어서 여기를 바로 뚫어버리는 엄청난 랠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현재 이 구간을 고점이라고 보시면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세세하게 분봉 흐름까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제자 오를 때 어떻습니까? 조정을 엄청나게 약하게 받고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하다가 상승, 조정도 굉장히 완만하죠. 그러면서 오늘자에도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세력들이 제대로 올리겠다는 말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완벽하게 이 추세선 상승 추세를 깨지 않으면서 계속적으로 주가를 레벨업 시켜가는 와중이고, 자, 엔비디아의 실적까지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면서 시장에 AI 거품론이 점점 사그라들고 다시 한번 기술주 랠리가 나올 수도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됐다는 거죠. 그렇다면 현재 대장, 로봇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이 에스피지가 정말 급등 랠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라인대는, 자, 제가 이렇게 그어드린 이 분봉상 추세 라인대를 이탈을 하는지, 자, 이런 식의 옆으로 이탈을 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락하면서 이탈하면 다시 한번 올라갈 때마다 저항 구간을 해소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가장 빠른 상승이 나오려면 이 추세를 유지시키면서 옆으로 갔다가 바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같이 동반 상승이 나와야 되는 거죠. 제가 이런 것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요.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제가 단기 전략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단기는 잘 말씀 안 드리는데, 자, 최근에 시장 약세에도 불구하고 에스피지가 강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신규 매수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반드시 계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중요한 라인대는 오늘 이렇게 올라갈 때 저항을 받고 이 구간을 돌파하니까 지지가 두 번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항을 돌파하면 그 부근은 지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 41,500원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까지는 이렇게 비벼면서 지지를 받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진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현재 라인대에 진입을 하시고 손절 라인을 여기 지지 라인보다 살짝 아래로 손절을 잡으신 다음에 단기 매매 대응 전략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캔들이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전환할 때 이 앞에 있는 매물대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는지 여부에 따라서 이제 완벽하게 초단기 매매를 여기서 매도하시면 되겠죠. 이런 것들 간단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자, 에스피지 다른 로봇군들이 쉬어갈 때 대장으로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니까요. 결국에는 바로 돌파하든 쉬었다 돌파하든 역사적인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특급 종목이기 때문에 자, 내가 중장기적으로 볼 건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여기서 매수하셨든 오늘 매수하셨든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릴 건지 잘 선택하셔서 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공부방에 이렇게 무료로 참여하시면요, 제가 핵심적인 종목군들로 수익 꾸준히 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은 보이시는 번호로 1번 전송하시면 신청이 완료되고요. 제가 확인하고 바로 실시간으로 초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같은 거 일체 없어요. 100% 무료니까요. 들어오실 분들 들어왔다가 마음에 안 드시거나 그러면 자유롭게 들락날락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에스피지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을 잘 분석하시고 제가 공부방에 올려드리는 내용 잘 참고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랄게요. 자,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주도주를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말씀드릴 텐데요. 반드시 집중하셔서 요 포인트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첫째, 거래량을 주목하라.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가 나오는 종목을 우리가 관심 종목으로 넣어야 되는데요. 자, 기관과 외국인이 갑자기 동시에 순매수세를 보이는 종목, 갑자기 매집을 시작을 하는 거죠. 요런 포인트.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5월 12일이죠. 두산에너빌리티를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여기 네모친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 보시면 자, 5월 12일자죠. 3만원이 살짝 고가 기준 넘은 요 라인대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그동안에 거래량이 없다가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서 저점 구간이 지속적으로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실 텐데요. 자, 요 구간이 중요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동안에 없던 거래량 증가와 함께 특정한 저항 라인대를 만든 모습 보이시죠? 그러다가 개미털기가 한번 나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표시를 한 구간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모인 흐름 보이시죠? 그리고 요 저항 라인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요 구간대는 저항 라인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캔들이 올라가면서 5일 이동평균선, 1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세가 나오면서 하락이 약해진 모습 보이시죠? 여기 앞전에는 V자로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하다가 올라왔는데 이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강력한 누군가가 매수를 하는 흐름으로서 요렇게 캔들이 버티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인데요. 제가 요런 흐름을 포착을 하고 요렇게 5일선에 올라타는 흐름, 강력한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된 걸 포착을 하고 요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없던 거래량, 그 다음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요렇게 강하게 버티는 흐름, 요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여기 또 보시면 자, 해당 저항 구간에서 수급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날짜 보시면 4월 25일부터 약 제가 추천드린 5월 12일까지 한번 보시면, 자, 여기입니다. 요 구간이죠. 자, 여기 보시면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한 양매수세, 순매수세 이렇게 매집 흐름 보이시죠? 개인들은 다 매도하는 흐름, 요런 구간에서 버틴다. 잘 버티고 올라가려고 한다. 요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집중하시고요. 캔들을 주목하자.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하락하지 않고 버틴다. 조금 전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도 동일했었죠. 자, 또 보시면, 자, 다음 종목은 한화오션입니다. 제가 24년도 12월 23일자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12월 23일 DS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 한화오션 보이시죠? 자, 해당 라인 요 구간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요 구간이죠. 자, 요 구간 보시면 그동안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다가 갑자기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요렇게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진 라인까지 요렇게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조금 더 확대해보면요. 자, 요렇게 저항 구간이 있고 엄청난 거래량, 그리고 동일하게 개미털기가 나오고, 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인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요렇게 노란색 5일선 그리고 11선 요렇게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모습 확인됩니다. 자, 저는 여기 보시면 12월 23일자로 고가 기준이 36,150원이네요. 자, 해당 구간에 추천드려서 240%가량의 폭발적인 수익을 드렸는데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요런 식으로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 쭉쭉 갑니다. 더 크게 볼게요. 자, 요렇게 엄청난 대시세를 시세 초입에 잡는 방법입니다. 요렇게 240%의 엄청난 수익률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집중 끝까지 하시고요. 이평선을 반드시 주목해라. 여러 가지 이평선을 요렇게 모아가는 구간, 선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이평선을 수렴을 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탄다. 갑자기 단기 이평선에 올라타는 흐름이 나온다면 주목하셔야겠죠. 자, 다음 종목은 HJ중공업인데요. 제가 요 구간에 추천을 드려서 한 달 반 만에 250% 3배가 넘는 수익률 선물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7월 28일자로 무료 추천주 HJ중공업 오전 8시 반에 드렸었죠. 자, HJ중공업 차트 잠깐 보시면 거래량이 아예 없던 소외 종목인데 갑자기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세력의 매집이 시작된 걸 먼저 확인할 수 있고요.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이 발견되면 일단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1차 시세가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던 구간 보이시죠? 요게 이제 추가적인 저항 라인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요 구간에도 저항을 한번 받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또 보시면 요 구간에서 저점을 살짝 깨지만 V자로 바로 말아 올리는 세력이 확인이 되는 모습이 나오고, 그 중간에 보시면 자, 요렇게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진 모습 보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면 큰 박스권이 생긴 거죠.
이해가 좀 되시죠? 자, 여기서 확대를 해보면 그동안 저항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받았던 단기 박스권 저항 라인을 갭상승을 시작하면서 요날부터 요렇게 5거래일 동안 5일선에 지지를 받는 거 보이시죠? 여기 주황색 선은 11선인데요. 아래 꼬리로 살짝 찍고 바로 반등하는 요런 흐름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한 모습 보이시죠? 요렇게 선정리를 한번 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요날 추천드려서 250%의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자, 쭉쭉 보시면 요런 식으로 엄청난 시세가 나온 종목입니다. 자, 저는 또 8월 28일자로 HJ중공업을 추가적으로 두 번 추천드렸는데요. 자, 해당 라인은 자, 다시 한번 2차 상승 랠리가 나오는 요 구간이죠. 고가 기준 15,500원 정도 되네요. 자, 이만큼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매수 포인트 기억하시고, 자, 반복하면 처음엔 다 어렵죠. 근데 항상 주식시장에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연습하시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포인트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다고 했는데 이해가 조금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주도주 핵심 매수 방법, 저점에서 매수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자, 물고기 잡는 방법도 좋지만 아직은 살짝 이해가 안 되고 아리까리하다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자, 광수야, 네가 먼저 물고기 좀 잡아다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댓글란 확인해 보시면 실시간 100% 무료 소통방 입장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요 댓글란 확인하시고, 자, 주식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배워나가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여기 슈퍼개미로 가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입장 신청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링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도주를 우리는 항상 시세 초입에서 저점 매수를 해야 큰 수익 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핵심 포인트는요. 거래량, 캔들, 이평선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갑자기 없던 폭발적인 거래량의 증가, 그 다음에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흐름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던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주가가 하락하지 않고 버티는 모습이 확인된다면 관심 종목에 반드시 넣어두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동평균선을 수렴한다. 여러 가지 선을 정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동평균선을 한번 모았다가 단기 이동평균선에 올라타는 흐름, 이 올라타는 흐름은 서퍼들이 파도에 올라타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겠죠. 자, 오늘 이렇게 제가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잘 숙지하시고 은퇴 없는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꼭 챙겨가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